안녕하세요. 달리는 남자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금요일이 또 돌아왔습니다. 2022년 6월 17일 금요일입니다. 달리는남자 흐린 날씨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날씨가 시원합니다. 비가 올랑말랑 흐리네요. 2,580원에서 3,700원까지 매우 많음인데 콜이 들어왔다. 바로 가야지. 근데 계정 취소했습니다. 과적이네요, 과적. 성수동 리얼 로스팅 커피 마카롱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첫 콜이고요. 오늘 11시 안 돼서 첫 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53분입니다. 달리는남자 6월 17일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성수동 리얼 로스팅 커피 마카롱 도착했습니다. 쿠팡이츠 매장 도착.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달리는남자 쿠팡이츠 오늘의 첫 콜입니다. 배달하기 위해서 픽업했습니다. 자, 전달 가겠습니다. 첫 번째 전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흐립니다. 곧 비라도 소나기 소식이 있는데 빗길 안전 운전하시고 오늘 금요일이네요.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고객 요청상 벨 5 문 앞에 놔주세요. 비대면 전달입니다. 도착, 도착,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7분이고요. 오늘 첫 콜 10시 전에, 11시 전에 픽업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6건 배달 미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거 배달 후에 6건을 해야지 오늘 더 15,000원을 더 받는 미션이 있습니다. 빠른 이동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는 잘못 왔습니다. 여기 딴 데네, 딴 데.
수고하십니다.
네, 아까 사동으로 가시지 않으셨나요?
네?
아까 사동으로 가시지 않으셨나요?
아, 예, 잘 받았어요, 제가.
네, 성동으로 오신 거 맞으세요? 네, 이거 작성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맞습니다. 예. 밀어서 배달 완료. 4,020원. 샐러드 성수점. 두 번째 콜 샐러드 성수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달리는남자 첫 콜 완료했고요. 오늘 미션 시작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13분. 샐러디 성수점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샐러디 성수점. 오늘의 두 번째 픽업지 샐러디 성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머네요. 아, 그냥 거절할 뻔했나? 어차피 미션은 채워야 하기 때문에 가고 있습니다. 저번에 갔던 경험으로 봐서는 이것도 10만원 넘는 과정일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픽업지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도착. 이번에도 바로 나와 있겠죠? 이게 10만원이 안 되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고맙습니다. 예. 아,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안 시켰네요. 10만원 정도 생각했었는데 8만원이 안 되네요. 픽업을 했고요. 요 앞에 단타입니다. 넣고 배달 가겠습니다. 출발. 자전거로 100m 될까 말까? 100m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100m 앞쪽으로 걸어가면은 도착했습니다. 초단타네요. 픽업 한 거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별관입니다. 2층 오른쪽 문. 직접 받고 부재시 문 앞에 놔주세요. 수저 포크 5. 직접 받고 부재시 문 앞에 놔주세요. 일로 가면 되겠죠? 되겠죠? 실례합니다. 여기 주문하신 거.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예. 바로 전달했습니다.
밀어서 배달 완료. 4,060원 적립. 서브웨이 서울숲점 샌드위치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6건 미션 중에 두 번째 배달이고요. 통틀어서 세 번째 배달이네요. 지금 11시 25분 세 번째 콜, 미션으로는 두 번째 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서브웨이 서울숲점. 아직 안 나왔네요. 네, 수고하세요. 달리는남자 현재 11시 33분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픽업해서 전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여전히 흐립니다. 2시간 안에 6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와리가리가 심하네요. 아까 두 번째 픽업지 갔던데 그쪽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와리가리 와리가리 지금 연속입니다. 전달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고객 요청사항은 사진 촬영, 문 앞에 두고 사진, 초인종 X, 비대면 전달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안 올라와서 안 내려와서 지금 전달지까지 계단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밀어서 배달 완료했습니다. 다음 콜 강남면옥 성수점, 강남면옥 성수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쿠팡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비탕 튀기요? 네, 고맙습니다. 네. 바로 나왔네요. 갈비탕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전달 가는 시간 11시 하고 30분이 지나고 11시 48분이네요. 벌써 픽업했습니다. 하하, 아까 왔던데 또 왔습니다. 이게 픽업지 전달지 와리가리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달 가고 있습니다. 강남면옥 갈비탕이네. 갈비탕.
밀어서 배달 완료. 다운타운 성수점 햄버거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3분이고요. 12시 3분. 저 다운타운 성수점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지름길 통해서 다운타운 성수점 앞에 왔습니다. 들어가서 픽업을 해보겠습니다. 픽업하러 들어가겠습니다. 달려라 달려 달려라 엉망. 화려합니다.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뭐 존나 많네. 45,800원짜리요. 800. 예. 네, 고맙습니다. 아, 시계 행사인가 봅니다. 시계. 다운타운 성수점 햄버거 픽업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네, 달리는남자 현재 시각 12시 11분입니다. 햄버거 픽업해가지고 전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개었네요. 구름이 걷히고 좀 햇살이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전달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자, 문 앞에 두고 사진. 맞나요? 맞으세요? 있습니다. 어이, 맛있게 드세요. 밀어서 배달 완료. 3,420원 적립. 확인. 두 개 남았네요. 현재 시간 12시 16분입니다. 압구정 샌드위치 서울수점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샌드위치 가게로 픽업 가고 있습니다. 압구정 샌드위치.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네.
쿠팡인가요? 고맙습니다. 네. 달리는남자, 현재 시각 12시 23분입니다. 픽업했고요. 샌드위치 픽업해서 전달 가겠습니다. 고! 드디어 이제 이거 하고 한 건 남았습니다. 이 배달 음식 놓는 데가 앞인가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완료. 네, 달리는남자 다시 압구정 샌드위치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콜이고요. 7번째 콜입니다. 방금 전에 픽업해갔던 곳으로 다시 왔습니다. 압구정 샌드위치. 황요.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오늘의 마지막 7번째 콜이고요. 픽업을 했습니다. 청미 냉 한 번 더 마시고. 아, 달리는남자 현재 시각 12시 36분 37분으로 가고 있습니다. 7번째 콜 픽업해서 전달 가겠습니다. 고! 날씨는 완전 풀려가지고 해가 쨍쨍 떠있네요. 아, 더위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바람이 약간 불고 있습니다. 모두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성수역 쪽으로 신호대기 중입니다. 거의 전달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디냐? 몇 층이지? 일단 앞에 세워놓고 가야겠습니다. 도착. 봅시다. 몇 층이냐? 5층, 5층입니다. 직접 받고 부재시 문 앞에 놔주세요. 아, 예, 맞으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1층 문이 닫힙니다.
이어서 배달 완료하겠습니다. 3,910원. 달리는남자 배달은 오늘 배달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1시 안 돼서 나와가지고 12시 45분까지 7건 배달하고 미션 15,000 포함해서 39,338원, 39,338원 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수동에서 전기 자전거로 배달하는 달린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바.